샬롬! 양지온누리교회 차세대 여러분, 그리고 성도님 여러분, 오늘은 부모님과 함께 오늘 성경 말씀 해볼게요. 다 같이 따라해주세요. 오늘 성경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는
하나님의 뜻입니다.